잠깐만.
응?
나 혼자 먹는다?
에?
짜장라면 혼밥 5봉 2,900원.
5봉?
그러니까 저는 5봉이라고 쓰니까 저는 너무 이질감이 있는데 한 드립.
아, 번들.
번들이에요.
한 드립.
네.
무슨 날이에요?
다이어트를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. 치팅하는 날.
진짜.
도저히 안 되겠다면 한 2개만 먹으면 5봉이에요?
그렇죠, 보통은.
제가 진짜 2개 끓이는 법을 까먹었어요.
아, 물을 못 맞춰요?
물을 못 맞춰. 냄비가 2개 끓일 정도가 없어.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저거는 냄비인 줄 알았는데 옆에 김치통을 보니까 저거는 솥이, 곰솥이에요, 저 정도면.
저게 저희 어머니가 가끔 올라오셔서 삼계탕을 넣으면 닭이 4마리 들어가.
솥이네, 솥.
진짜?
네, 닭이 4마리 들어가요.
앉은 자리에서 라면 몇 개까지, 몇 번까지?
최대.
12개까지 나와요.
박스래요. 그 정도면 박스예요, 박스.
와. 야, 역시 뭐 말로만 하던 대식가 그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.
네. 흔한 다이어트 식단.
다이어트를 하셨군요.
어디가 다이어트라는 거야?
다이어트를 합니다.
뭐가 다이어트라는 거야?
아.
저탄수 고단백, 한 끼 1kg, 제로 칼로리 탄산에 저것만 제로만 들어갔지 2kg 5만 원.
네.
이게 뭡니까?
근데 뭐가 다이어트 식단이란?
이거는 그냥 다이 식단입니다. <laughs> 먹고 죽자 식단 아닙니까? 먹고 죽자 식단?
저게 7, 8인분 되는 건데?
이렇게 인분으로 따지는 게 요즘 시대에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누구를 위한 기준이고 예전부터 저는 궁금해요. 도대체 평균은 누가 정한 겁니까?
사파리에 사자한테 던져줄 때 저렇게 덩어리로 한 1, 2kg를 덩!
덩어리로, 덩어리로. 덩어리로.
그치?
그 한 끼에 고기 1kg, 제로 칼로리 1리터.
1kg에 한 1리터 정도.
그냥 먹방 너튜브 같은 거를 해서 수익 창출로 넘어가는 게 어떠세요?
제가 이제 너튜브를 시작하려고 하거든요.
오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이제 노래 커버들도 많이 올리고 저의 일상을 올리면 대부분 이제 먹방이 되겠죠.
네.
지금 소고기 먹는 걸로 해서 그냥 스테이크는 어때요?
<laughs> 좋은데요?
스테이, 테이, 그것도 괜찮네요.
스테이크. 뭐 그것도 좋고.